이것은 손 떨리는 거란 게임인데요. 하지만 구독자가 늘어나면 영상이 끝납니다. 손 떨려서 타워 아니야? 아니야? 아, 방금 실수입니다. 하하. 잠만, 왜 진짜 손이 떨리는 것 같지? 아니 뭐야. 와, 드디어 늘었네. 이것은, 이것은 자연재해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입니다. 이렇게 자연재해 속에서 살아남으면 되는 게임입니다. 가끔 자연재해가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잘 숨어야 되거든요. 어, 자연재해가 산성비니까 실내에 있으면 되지 않을까? 안전한 것 같은데? 비가 지붕을 뚫을 수가 있나? 어, 산성비 때문에? 왜? 왜? 그러는데? 산성비가 이렇게 무서운 거였나? 이것은, 이것은, 이것은 손 떨리는 타워라는 게임인데요. 하지만 구독자가 늘어나면 영상이 끝납니다. 라는 게임인데요.
게임인데요. 로켓, 로켓, 땡, 땡,
게임인데요. 게임인데요. 손 떨리는 타워란, 손 떨란 게임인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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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떨란, 손 떨란, 어, 어,
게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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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,
로켓, 손 떨리는 타워,
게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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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.
로켓, 손 떨리는 타워란 어, 어? 근데? 어, 어, 어? 라? 손 떨리는, 어, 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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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론인데? 아, 잠시만. 아니, 이게 뭔데? 아니.